쫄깃한 그 게임을 저희가 한번 마련을 해봤습니다. 김산타가 준비했죠?
예, 일명 김산타의 미스테리 선물입니다. 자, 이 박스 안에 선물을 넣어놓을 건데요.
어?
이 박스에 오직 발만을 이용해서 뭐가 들었는지 정답을 맞추시면은 크리스마스 선물 마구마구 쏘겠습니다.
발?
예!
또 막 생물 이런 거 아니죠?
아니 뭐 시간 제한이 있고 뭐 이런 건 아니니까요. 그냥 천천히 이게 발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.
천천히.
또 눈 가려? 나 저거
자, 예진 양.
예진!
옛날에 정말 우리 손으로 하는 거 있었을 때 좀 징그러운 거 많았었잖아요.
오히려 발이 낫죠. 손으로 할까요?
어우, 발이 날 것 같아요.
공개할까요?
어우! 자, 어우.
아, 진짜 너무한다.
어머.
뭐야?
이게
생물은 아니잖아.
자.
으,
여기, 자, 넣어주시고요.
나 못.
발?
예, 발 넣으세요. 발 넣어서 뭔지 맞춰야죠.
Oh my God. 야, 근데 너무했다.
아, 딱딱하네.
엄마.
<laughs>
아우, 어우.
아, 어떡해. 아, 진짜.
으.
오!
뭐야? 뭐야, 왜 그래? 아, 뭐지?
근데 살았어, 지금?
오.
만져봐요. 잘 만져야 알지.
어우, 대단하다, 진짜.
오, 아, 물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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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요!
Oh my God.
자, 뭐죠?
말미잘 같은데?
말미자.
말미잘.
발미자리요? 자, 하나, 둘,
오징어?
오징어? 정답!
어, 진짜?
아,
그거 아니야?
오, 쉽지가 않은데 전 발바닥에 더듬이 있는 줄 알았어요. 막내는 과연 어떤 선물을 고를지, 예.
저 이거 가져갈래요.
떼어서 가져가세요.
예.
그리고 저 앞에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.
우와, 이거 뭐지?
뭔진 모르겠지만. 일단 예, 축하드립니다.
예, 자주 앉아.
예, 앉아 계시고요. 일단 예.
우와, 이거 뭐지?